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전기를 공부하다 보면 큰 어려움을 겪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수학이죠. 특히 라플라스 변환이라든지 벡터, 행렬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을 전기 공부가 지치도록 만드는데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 보게 되면 그런 것들을 전기 공부에서 꼭 가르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전기 상태를 해석하고 그 다음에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옮겨져서 우리한테 오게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수학적 기법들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또 특히 이러한 변환법들은 우리가 회로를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들여다보는 눈을 가지게 됩니다. 흔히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게 되면 어렵다고만 생각을 하고 불필요하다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기법들은 복잡한 미분방정식을 풀이하거나 혹은 과도상태 응답을 해석하는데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과거에 어땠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라플라스 변환이 실제로 사용되는 예를 한 가지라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영상을 계속 봐주십시오. 저는 예를 들어 과도 상태일 때 어떻게 라플라스 변환이 사용되는지를 여러분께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과도 상태라고 하는 것은 정상 상태에 도달하기 이전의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스위치를 켜서 이 여기에 있는 형광등을 어, 밝게 빛나게 해보게 하려면요. 정상, 상-, 정상 상태라고 하는 것은 형광등이 밝게 켜지고 계속되는 상태를 정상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스위치를 켜자마자 바로 형광등이 밝게 켜져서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중간에 전류가 흐르게 되고 코일을 통과하게 되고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데 바로 완성의 그 전 단계를 우리가 과도 상태라고 하게 되죠. 이러한 과도 상태를 해석하는 것은 단순하게 I는 R분의 V와 같은 페이저법, 정현파 교류를 해석하는 방법으로는 해석이 불완전합니다. 따라서 라플라스 변환으로 그 과정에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전류는 어떻게 흐르는지, 어떻게 전압이 걸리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알아두심으로써 아, 이러한 수학적 기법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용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은 전기 공부가 더 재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과도 상태일 때 시정수라는 말도 들어보고 뭐 육십삼 점 이 퍼센트에 도달하는 시간 이런 말도 들어보게 되는데 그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다가가려 합니다. 이 공부는 여러분들이 전기공학과를 만약에 대학을 나왔다면 반드시 학습했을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자격증 강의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아주 깊게 설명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번거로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기를 공부하신다면 꼭 한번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것은 알엘 직렬 회로입니다. 저항과 인덕턴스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 거기에 스위치가 있게 되네요. 이러한 상태에서 만약에 스위치를 닫게 된다면 전류는 어떻게 흐르느냐? 시간이고 전류라고 하게 되면은 마지막에 정상 상태가 점선이라고 하면 한 번에 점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전류가 점점 점점 증가해서 이렇게 정상 상태가 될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싶다면은 아무리 악셀레이터를 빨리 밟아도 순간적으로 백 킬로미터가 되는 것이 아니죠. 속도는 점점 점점 증가해서 백 킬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백 킬로미터에 도달할 때까지 걸리는 이 시간, 이 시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전기에서는 이 시간을 우리가 과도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과도기라고 부르고 이 상, 이 일이 일어나는 상태를 우리가 과도 상태라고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시간을 이제는 우리는 시정수라고 부르고 타우라고 읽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몇 초가 걸릴까요? 알엘 회로일 때. 또 이런 회로를 해석할 때 우리가 당연히 영에서부터 정상일 때까지를 해야 될까요? 그게 아니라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되는데, 정상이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되는데 도달하는 시간을 우리가 시정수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외에 육십이 점 삼도 아니고 육십일도 아니고 왜 육십삼 점 이 퍼센트인지 그 이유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즉 스위치가 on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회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따라서 공급된 전압은 각 저항, 각 임피던스에서의 전압 강하의 합과 같게 됩니다. 즉, 이 공급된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L 디티분의 디아이티, 즉 L에 걸리는 전압과 그 다음에 저항에 걸리는 전압 알아이티를 더한 것과 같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공급된 전압이 십 볼트라고 하게 되면 이 두 개의 전압을 합치게 되면 반드시 십 볼트가 됩니다. 이 만약에 정상 상태로 가게 되면은 시간에 따라서 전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직류잖아요. 그쵸? 전류의 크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정상 상태는 여기가 영 볼트이고요. 그 다음에 저항에서 걸리는 전압은 십 볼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영 더하기 십 볼트가 십 볼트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과도기는 다르게 됩니다. 과도기는 이 왼쪽 그래프처럼 전류의 변화가 있게 되고요. 전류의 변화가 있게 되면은 인덕턴스에 걸리는 전압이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는 정상전류, 즉 아이티라고 하는 것은 정상전류 과도전류를 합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정상전류는 무엇일까요? 정상전류는 만약에 t 시간이 무한대로 갔을 때, 즉 더 이상의 과도기가 아니었을 때, 이때의 전류는 우리가 나중에 R분의 E, 자, 저항분의 전압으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식을 쭉 살펴보게 된다면 우리가 과도전류, 뭐 전체전류 이런 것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는데, 자, 그 부분은 제가 내용을 조금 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라플라스 변환에 의해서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앞부분을 이, 이 식을 그대로 가져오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죠. L 디티분의 디아이티 플러스 알아이티는 이가 될 겁니다. 이 양변을 우리가 실미분 정리를 이용해서 라플라스 변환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두 번째 라플라스 변환을 하게 되면은 아이티를 아이에스로 바꾸게 돼서 L S 아이에스 플러스 알아이에스 주파수에 의한 함수로 바뀌어서 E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식을 우리가 아이에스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에스를 하나로 묶어주게 된다면 여기 엘에스랑 R을 상대편에 우리가 분모로 갈 수 있게 되니까 S에 R 더하기 L S 분의 E 이렇게 식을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때 위아래를 똑같이 L로 나눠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S, 어, 엘에스를 L로 나눠주게 되면 S가 되죠. 플러스 L분의 R 그리고 L분의 E로 놓을 수 있고요. 자, 이것을 우리가 헤비사이드의 부분분수법이라고 해서 두, 지금 통분이 되어 있는 것을 두 개의 분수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은 S분의 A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S 플러스 L분의 R분의 B라고 하는 것으로 나눌 수 있겠죠. 이제는 여기서 A와 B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미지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A와 B를 구하면 됩니다. 자, 헤비사이드의 부분분수법에 의해서 이 인수분해 된 것을 찾게 되면은요, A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찾게 되냐? A라고 하는 것은 분모를 S 플러스 L분의 R, 상대방의 분모를 가지고 어, 영을 만들게 되었을 때 나오는 수가 바로 A의 값이 됩니다. 즉 S 플러스 L분의 R 그리고 분자는 L분의 E예요. 자, 이때 S를 영으로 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S를 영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는 없어지게 되죠. L분의 R분의 L분의 이니까 L, L 없어지게 되면은 이거는 R분의 이가 됩니다. 즉 A 값은 R분의 이입니다. 자, 이때 B 값은요, 역시 상대방 S분의 분자는 그대로 L분의 이가 되고요. 이때 S를 영으로 만들게 되려면, 자, 여기를 영으로 만들게 되는 것은 마이너스 L분의 R이 되죠. 따라서 S를 마이너스, S를 영으로 만들기 위한 수, S를 마이너스 L분의 R을 집어넣게 되면은, 자, 여기는 마이너스 R분의 이가 될 것입니다. 즉 여기 나와 있는 값이 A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 있는 나와 있는 값이 B가 됩니다. 그러면은 A와 B를 구했으니까 이제 각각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식은 S분의 A 플러스 S 플러스 L분의 R 그리고 B인데요. 여기에다가 A와 B를 각각 집어넣게 되면은 S분의 R분의 이, 자, 그리고 플러스 S 플러스 L분의 R분의 마이너스 R분의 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주파수에 의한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다 유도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주파수에 의한 함수에서 계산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시간에 의한 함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때는 우리가 역 라플라스 변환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가 흐르는 전류 아이에스는 위에서 구하게 되는데, 이 아이에스는이 아니라 이제 흐르는 전류 아이티라고 하는 것을 역변환하게 되는 거죠. 라플라스 역변환하게 되면은 S분의 R분의 이 그리고 플러스 S 플러스 L분의 R분의 마이너스 R분의 이, 자, 이것을 역변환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라플라스 변환에서 아마 배우셨을 때 어, 이런 공식을 배우셨을 거예요. 에프티 이걸 시간에 의한 함수라고 하고요. 에프에스 이걸 주파수에 의한 함수라고 하게 되면은 일은 라플라스 변환하게 되면 뭐가 되죠? S분의 일이 되고요. 그쵸? exponential minus at 지수함수라고 하는 것은 라플라스 변환하게 되면은 S 플러스 A분의 일. 자, 그러면 지금 여기 S분의 R분의 이라고 하는 형태는 요것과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요것의 형태는 이것과 같죠. 따라서 이것을 거꾸로 변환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R분의 이를 바깥으로 빼낼 수 있고요. R분의 이를 바깥으로 빼낼 수 있고, 자, S분의 일은 그대로 그냥 일이 되는 거고요. 자, 요 부분은요, 지수가 뭐예요? 마이너스 L분의 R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의 T가 됩니다. 자, 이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여기를 좀 지워보고요. 결국에는 시간 아이티라는 시간에는 이러한 전류가 흐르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기전력을 인가했을 때 흐르는 전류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결론 아이티라고 하는 것은 R분의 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 T 암페어만큼의 전류가 흐르게 되고, 만약에 어떤 시간이 흘렀을 때 알엘 회로에서 만약에 R분의 L 시간이 흐르게 될 때, 우리가 시정수는 알엘 직렬회로에서 어떻게 되죠? R분의 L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왜 그러냐? 요 T라고 하는 것이 R분의 L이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 보도록 하죠. 만약에 시간이 R분의 L초가 지나게 되면요, 이거는 R분의 이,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L분의 R, 그리고 R분의 L이 되게 되면 이렇게 약분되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나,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이 되는 거죠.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은 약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삼육팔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숫자가 영 점 삼육팔이 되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삼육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영 점 육삼이가 되는 것이죠. 결국 이 결과값은 영 점 육삼이 R분의 이가 되는 겁니다. 즉 알엘 회로일 때 어떤 임의의 회로가 이 전압이 있고 스위치가 S가 있고 여기 L 값, R 값이 있게 됐을 때, 자, 이때 흐르는 전류라고 하는 거, 흐르는 전류라고 하는 것은요, 정상 상태는 R분의 이에다가 영 점 육삼이를 곱하게 된 것, 즉 R분의 L초 후에는 바로 R분의 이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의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R분의 L을 우리가 시정수 혹은 시상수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자, 조금 복잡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라플라스 변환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버리고 어렵고 여러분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회로 해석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게 되면은 조금이나마 이 공부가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내용 잘 파악하시길 바라겠고, 물론 알씨 회로도 가능하게 되고요. 스위치를 껐을 때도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회로 해석을 할 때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명 마치겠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이었습니다.